아마 한 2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시크하고 섹시한 인생 네컷 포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준비되셨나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자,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정면부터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둘, 셋, 찰칵이라고 할 텐데 그 포즈를 하시고요. 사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움직이는 동영상이라고 생각하고 그 포즈를 정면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이렇게 봐주세요. 이게 한 번이에요, 한 번. 네. 곱하기 4. 네, 알겠습니다. <laughs> 체념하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laughs> 자, 갑니다. 첫 번째 섹시한 포즈 하나, 둘, 셋, 찰칵! 아, 좋아요. 오, 첫 번째 오케이, 그 좋았어요. 오케이가 나왔어요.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잠깐만요.
왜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괜찮아요. 저희 기다릴 수 있어요.
뭘 해야 되지? 그냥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은 나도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저 누구시죠? 에?
아, 아이디어 좋아요.
아이디어 좋았다. 네. 자, 갑니다. 두 번째. 하나, 둘, 셋, 찰칵! 아, 좋아요. 아주 좋았어요. 아, 댄스까지. 어유, 배알이에요. 빨리 문 닫아요. 문 닫아요. 네, 추우니까 또. 네, 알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세 번째 거 준비됐어요?
두 번째까지만 하면 안 돼요?
죄송해요. 에? 죄송해요. 아, 안 돼요. 네. 준비됐어요? 그럼 아이디어 한번 받아볼까요? 근데 감당이 가능하시겠어요? 첫 번째가 벗기였는데 <laughs> 가능하시겠어요? 괜찮아요?
네.
아이디어 있으세요? 어? 볼꼬집이요? 옆에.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아니, 아니, 아니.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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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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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운데 오세요. 예, 인생 네 컷이어가지고, 예. 5,000원 넣고 하나 안 찍으면 억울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어떻게 살려드릴까요?
아니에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세 개만 할까요?
아니요?
아!
좋아요.
아, 그래요?
아, 대신 아이디어 한번 받아보면 안 돼요?
아이디어 받아볼까요?
아이디어. betbet?
오.
betbet 기억이 안.
갑니다. 준비되셨어요? 자, 갑니다. 레디! 하나, 둘, 셋, 찰칵! 왼쪽도.
네, 아니에요. 여기만 하면 됐어.
아, 그래도 약속을 했잖아. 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갖고 싶은 거 없어요?
어떤 거요?
<laughs> 갖고 싶은 거 없어요?
갖고 싶은 거?
네.
갖고 싶은 거 기적들의 마음?
아! 여러분의 마음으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불러야겠죠? 아, 맞다. 한 번 더 주사위 굴리겠습니다.
끝난 거 아니에요?
주사위 굴리겠습니다.
와, 멈추라. 멈춰! 아, 피니시. 아, I'm so